자, 시청자 태연님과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투프트리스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어버이가 바다아찌면 포켓몬도 탈모예요.
미쳤어?
더불어 맛있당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바로 가자.
일격기 안 맞고 이기면 별풍.
왜 자꾸 불가능한 얘기를 해. <laughs> 일단 한번 해볼게. 어, 우리 마시땅님 미션 또 내가 한번 또 해봐야지. 자, 일격기 안 맞고 한번 이겨볼게요. 가자. 자, 바다철록 선출. 이건 몰랐지? 바다철록 선출 나올 줄 몰랐지? 어이 몰드류, 죽을 준비는 됐나? 어이 몰드류, 죽을 준비 됐지? 아, 근데 상대가 더 빠르다고? 기다려봐. 야, 한 번만, 한 번만 제발. 한 번만 더 빗나가. 그렇지! 뒤져라. 안 돼! 아, 진짜 돌겠네, 씨. 아니, 명중률 구십도 아니야. 구십오야, 구십오. 명, 무릎차기보다 명중률이 오가 더 높거든? 와, 이런 미친.
엠브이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뒤져.
건전한 방송을 표방하면서 자꾸 죽는다는 표현을 쓰시다니 참 유감입니다. 도네가 줄겠네요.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, 아까부터. 어, 그래도 상대는 역시 상대는 상대야. 운이 굉장히 없어. 다행이다. 몰드류 쓰러졌습니다. 다음 나와라. 바다야, 유턴 있으면 그걸로 기띠 고자 만들고 튄 다음에 공격하면 되잖아. 기띠인 줄 어떻게 아냐 이거지. 기띠인 줄 내가 어떻게 알아. 이거 만약 바다형이 지면 태연님 유튜브에 백 퍼센트 올라옴. 아니, 육백 퍼센트 올라옴. 막는다. 막아낸다 내가. 이판사판 태클! 거기에 노멀 주얼 플러스 칼춤까지. 뒤져. 아니 아니 칼춤 플러스 노멀 주얼 플러스 자속 플러스 이판사판 태클을 못 잡아? 대단. 에.
대단. 해. 가자. 괜찮아요. 케르디오로 잡아주면 되니까요. 상대는 물 네 배다! 물기술 쓰면 돼! 이러면은 바보입니다. 왜냐면 끝의 대지에서는 물기술을 못 쓰죠. 근데 소름 돋는 게 어, 얼음 기술이 돼요. 이게 말이 돼? 다음 나와라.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 아, 하필 엑스라이즈네. 그러면 얼다바람 한 번 더. 찰싹? 그리고 스피드 일 랭크 떨궈줍니다. 오케이! 오늘 일격기 한 번도 안 맞았다. 세상에 마상에 이렇게 이렇게 행복한 날이 있나. 아이, 에바야. 설마. 아유, 씨, 진짜. 야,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, 진짜. 아니, 이게 말이 돼, 이게? 아니, 미션 성공 코앞이었는데 여기서 성공! 선제 공격 손톱이 터지고 그리고 가위자리를 맞았다고? 예라이 칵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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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말이 돼, 이게? 야, 진짜 <laughs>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아이, 설마! 와, 나 진짜! 아니, 이거 아니, 도대체 어디까지 불운한 거야, 너는 바다야. 너 밑뛴 놈이야? 이걸 이렇게 진다고? 와, 이거 도라이급 운인데? 와, 나 진짜.